매일 만나는 작은 강아지인데 어머니가 데리고 갔는데 우리 탄이가 좋아하고 <laughs> 지금 혼자 불이 나게 도망왔어요. 탄이한테로. 아마 저 밑에서 찾고 계실 텐데 큰일 났네. <laughs> 쟤는 남자 같고 탄이는 여자라서 또 이성적으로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탄이가 예전에 작년 겨울에, 아, 재작년 겨울에 애기 12월 달에 낳고 저혈당 쇼크 와갖고 죽을 뻔해갖고 조금 아마 새끼 갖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다른 개들이 마운트 하면은 <laughs> 조금 못하게 꽁무니 빼고 그래요. 야, 너 엄마가 엄청 찾을 텐데 빨리 엄마한테 가야 돼 너. 응? 엄마한테 안 가도 돼? 엄마 걱정할 텐데 지금 어디 갔나 하고.